할렐루야. 광림에 속한 모든 속회와 우리 특별히 속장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속회 공간은 이십이 과 여호와께 감사하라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우리에게 속, 속장의 직분을 맡겨주시고 귀한 일들 감당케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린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귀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속회를 준비하면서 우리 가운데 먼저 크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이번 속회 공간은 이십이 과 여호와께 감사하라. 본문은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이제 오월을 보내고 유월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었습니다. 가족들, 부모님, 또 자녀들 생각하시면서 따뜻한 한 달을 보내셨을 텐데 여러분 속도원들 중에는 그렇지 못한 분도 분명히 계시겠지요. 여러 가지 아픔과 상처 때문에 그 오월을 정말로 힘들게 보내신 분들도 오히려 계실 줄 압니다. 우리 속장님들께서 유월을 맞이하면서 오월을 그렇게 보내셨을 우리 속도원들 한 번 더 챙겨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서 유월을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유월은 이제 호렙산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이번 주 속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속장님들께서 우리 속도원들에게 격려하셔서 우리 함께 호렙산 올라가자, 그렇게 함께 응원해 주시고 격려하시면서 호렙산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속회 공간 시편 백십팔 편은요, 이미 우리가 지난 트리니티 때 다섯 번째 시간에 배웠던 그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고백을 언제 했을지를 세 가지로 이제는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오자마자 돌아오는 그 여정 중에 불렀던 찬송일 것이다. 또 하나는 포로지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성전을 다시 한번 재건한 뒤에 불렀을 고백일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다윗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다 보내고 왕 위에 올랐을 때 그때 불렀던 고백일 것이다. 이 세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그런 정확히 언제인지 알 수 없으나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이 시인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구나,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인이 그런 상황을 넘어가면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며, 또한 어떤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는가, 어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속회 공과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공과책에 보면은요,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제는 영국에 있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떠나왔던 그때 이야기가 우리 속회 공과에 나와 있는데, 참고하시면서 오늘 감사하는 그런 고백이 속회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인자하다라는 말의 원어 하스또, 하스또, 이 말은요, 인자, 자비라는 말의 헤세드를 원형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인자하다라는 말은 뭐 단순히 상대방에게 베푸는 호의 정도로 이해할 수 있지만 원어적인 개념은 좀 더 포괄적이고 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오늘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렇게 사랑해 주셨음을 또 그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서 시인이 어떤 은혜를 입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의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죠. 오 절 말씀 보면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고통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인생의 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누군가의 손길이 절실하지요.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될 때가 있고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고통 중에 있을 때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뭐 신음했겠죠. 근데 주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요, 자신에게 자유 주셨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 절 하반절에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원어로 보자면 밤 메르하브입니다. 밤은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메르하브라는 말은 자유, 해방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와 같은 의미로 사용하는 것은요, 내가 시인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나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인은 감사하고 있다는 거죠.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편이 되어 주셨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라고 고백하지요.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마주한 고통이 정확히 어떤 건지 알 수 없지만 육 절 말씀으로 보자면은요, 아마 사람 때문에 어려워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편이라는 것은 어떤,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편은요, 절대적으로 나와 상대방이 신뢰하는 관계에 있을 때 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조금 실수해도, 조금 부족해도 끌어안아주고 감싸 안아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것이 바로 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나의 편이시기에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해도 주님이 내 편이시 되시, 내 편이 되시기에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이 시인에게 있었기에 오늘 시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속회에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 속회 가운데, 우리 속도원들 가운데, 무엇보다 우리 속장님들 가운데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을 그들을 끊으리로다. 원수들이 에워싸고 또 에워쌌습니다. 근데 그때 시인이 의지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다윗의 삶이 그랬습니다. 수많은 원수들 앞에서도 만군의 여호와 그 이름만 의지했습니다. 바울의 삶도 그랬습니다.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그의 마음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했습니다. 속회 공간 속에서 미스바에서 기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굉장히 두려워했죠. 이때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미스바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세운 비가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속회공가의 로버트 로빈슨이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가 그 사무엘의 이야기를 듣고 그 말씀을 읽고 써내려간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게 찬송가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그 이 절 가사에 보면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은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그 도움이 과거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천국에도 앞으로도 함께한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속장님들, 아, 이번 속회 때는요, 속도원들의 삶에 있었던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잠깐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문제들이, 고난들이 에워싸고 에워쌌었던 상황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충분했던 그때 이야기들이 아, 이번에 속회 가운데 좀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나눔들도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신 게 되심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은요, 아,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아람과의 전쟁을 앞두고 두려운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때 그가 했던 기도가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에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왕좌왕하지 말고 대열을 이루고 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기시는가를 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하셨으면은요, 야, 그 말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몸을 굽혀서 여호와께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거기 옆에 있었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다 그러했습니다. 그갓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도 속한 레위 사람들도 하나님을 다 찬송했다라고 이어집니다. 여러분, 근데 아직 전쟁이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이긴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미 여호사밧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예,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미 이겼구나. 주님이 우리와 이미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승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믿음입니다.
감사할 만한 상황이 있고 감사할 제목이 있을 때 감사하는 건 당연한 것이지요. 그렇지 않을 때, 감사할 상황을 찾아볼 수 없을 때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있을 때 빛으로 인도하실 그 주님이 믿어짐에 감사하고, 넘어져 있을 때 손 내밀어 주시는 그 주님이 기대됨에 감사하고, 그런 주님이 믿어질 때 감사가 터져 나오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신앙인이라는 것이죠. 이게 진짜 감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시인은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믿음 주시는 주님, 믿어질 수 있도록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때문에 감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속회공과에서 보면은요, 자세하게 또 설명하고 있거든요. 소장님들께서 먼저 읽어보시고 또 귀한 속회가 풍성하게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그 적용의 부분에 보면 감사에 대한 나눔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속회별로 감사의 고백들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호렙산이 시작되는데 그 감사의 마음 가지고 호렙산에 올라와 함께 기도하는 우리 광림에 속한 모든 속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라. 우리 이십이 과의 속회 공과를 가지고 우리 소장님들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입술의 감사가 아니라 삶의 감사, 믿음의 감사가 우리 속장님들에게 먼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호렙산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사 속도원들과 함께 호렙산 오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믿음이 자라나고 우리 심령 깊은 곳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속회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속도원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함께해 주시옵시고, 속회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은혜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